이수영이 과거 억대 사기를 당해 빚더미에 앉았던 과거사를 털어놓는다. 빚만 삼십억 넘어 죽으려고도 했다면서 제 개인정보로 대출, 투자 등 웬만한 건 다 했더라. 매일 사건이 터져서 결혼할 때 남았던 전셋집도 결국 정리했다고 고백한다. 그는 마이너스 상태인 것을 고백했을 때 결혼을 앞두고 남편이 오 일간 연락이 안 됐었는데 남편이 감당하겠다고 했다. 일생일대의 결정이었고 저는 지금도 남편을 무한 신뢰한다고 밝힌다. 소녀 가장으로 스무 살 때부터 동생들을 건사해야 했던 이수영은 동생들이 결혼도 하고 일하면서 잘 살고 있다. 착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다면서 동생들이 제가 번 돈으로 누린 게 전혀 없다. 그 돈을 동생들을 위해 쓰지 못하고 하루아침에 잃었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웠고 미안했다고 동생들을 향한 고마움과 미안함을 동시에 전한다.